사랑합니다. 앞서 우리는 창세기 6장부터 7장까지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노아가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토시 하나 달지 않았죠. 하나님의 명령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지금 당장 내 눈앞에 현실과 괴리가 있을지라도 그 말씀하신 명령에 따라 다 순종한 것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는 방주에 있던 사람들과 동물들을 제외하고 모든 생명들이 물에 의하여 쓸어버림을 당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들어가라고 말씀하신 방주에 들어가지 않았을 때, 그 방주에 있지 않았을 때 그 어떠한 생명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았을 때 그 결과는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 오늘 본문의 23절 말씀을 보면 성경은 방주에 있던 자들만은 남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이 하나님께서 들어가라고 말씀하신 방주에 들어감으로 그 생명을 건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6장에서 하나님께서 노아와 맺으신 언약, 노아와 네 가족은 방주에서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지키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반드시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또한 영원히 변치 아니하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고 말했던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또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다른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노아가 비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상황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방주를 만들었던 것처럼 그리고 누군가는 조롱하고 누군가는 손가락질을 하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방주 안에 들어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무런 군말 없이 방주 안에 들어갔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현상적인 것을 의지하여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내 지식과 내 경험을 의지하여 나의 판단과 나의 주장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노아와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방주에 있던 자들을 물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친히 행동하셨습니다. 무엇을 행동하셨습니까? 우리가 읽었던 창세기 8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에 대해 아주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먼저 1절을 보면 하나님은 바람을 땅에 불게 하셔서, 거센 바람을 땅에 불게 하셔서 물이 줄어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2절을 보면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을 닫으셔서 비를 그치게 하시죠. 또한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물이 땅에서 점점 물러가게 하셔서 결국에는 땅이 드러나게 하십니다. 무엇을 하신 것입니까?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위해, 그리고 방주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위해 그들이 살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죠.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자연계를 움직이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으로는 결코 할 수 없는 일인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노아와 그 방주에 있던 모든 생명들을 위하여 친히 자연계를 움직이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노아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왜냐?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단번에 이루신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을 거쳐 이루셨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노아의 삶에서 일하시는 동안에도 여전히 노아의 눈앞에는 큰 파도가 넘실거리고 있었고, 노아의 현실은 방주 밖으로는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암울하고도 절망적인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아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우리 역시도 때로 인생에서 이러한 경우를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여전히 나의 삶에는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여전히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상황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으면 이제는 내 삶에는 고난이 없어야 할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여전히 내 삶에는 여러 문제와 어려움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러한 우리의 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현실 앞에서 때로는 당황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여러 문제와 어려움으로 인해서 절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행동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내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의 지각을 뛰어넘어 아주 세밀하게 그리고 아주 완벽하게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비록 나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해요. 하나님께서 언제 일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가 온지조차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내가 알지 못하는 그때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노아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언젠가는 물이 마를 것을 믿음으로 방주 밖으로 계속해서 비둘기를 내보냈던 것처럼, 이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방주 밖으로 비둘기를 내보낼 수가 없는데, 땅에 마를 거라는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은 방주 밖으로 비둘기를 내보낼 수 없는데, 이 노아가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방주 밖으로 계속해서 비둘기를 내보냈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소망함으로 우리를 부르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다리며 끊임없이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노아가 방주 밖으로 비둘기를 내보냈듯이, 계속해서 날려보냈듯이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믿음의 한 걸음을 끊임없이 내딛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은 때로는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흘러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현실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행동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